안녕하세요. 멜로디스타 라이브 카페의 DJ 몽샘입니다. 오늘 이 밤 한 곡의 노래가 우리 오랜 기억 하나를 조심스레 건드릴 수도 있겠습니다. 이제는 희미해진 기억 속 어딘가에 묻혀 있지만 살아오고 사랑했고 또 헤어졌던 그날의 아픔들, 믿었던 사람이 등을 돌렸던 날들, 여러분들도 한 번쯤은 그런 경험 있으시죠? 네, 그때는 정말 몰랐습니다. 그토록 사랑하던 그녀가, 그 사람이 그렇게 돌아설 줄은요. 사랑이란 게 꼭 기쁜 것만은 아니더라고요. 이별의 아픔도 늘 그림자처럼 따라 붙으니까요. 그래서 어떤 시인은 사랑은 찬란한 슬픔이라고 말했나 봅니다. 자, 지금 함께 하실 곡은 조관우 선생님의 진정난 몰랐네입니다. 사실 이 노래는 이미숙 선생님의 곡으로 널리 알려져 있었죠. 하지만 조관우님 특유의 섬세하고 호소력 짙은 음색은 이 곡을 또 다른 감성으로 해석해서 우리에게 안겨줍니다. 담장을 스치는 바람소리, 들릴 듯 말 듯한 발자국 소리에도 가슴이 철렁하고 혹시나 그녀가 돌아왔을까 문 밖을 몇 번이고 내다보던 그 시절, 그 떨림, 그런 날들 우리 모두 가슴에 하나쯤 품고 살아가지 않았습니까? 그 마음 이 노래가 꼭 알아주는 것 같죠? 지금 그 마음으로 몽샘의 보컬과 피아노 연주로 전해드리는 진정난 몰랐네 함께 들어보시죠. 자, 그리고 이어지는 다음 영상에는 이 곡의 피아노 실전 연습 영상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건반을 크게 편집했죠. 디지털 피아노나 전자 올겐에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도움이 될 겁니다. 몽샘피아노 훈민정음 실전 연습편에서는 상단엔 리듬표가 표시되어 있고 왼손과 오른손을 마디별로 나눠서 기초 연습부터 스트로크, 아르페지오 주법까지 우리 실버 세대 눈높이에 맞춰서 아주 쉽고 천천히 안내해 드립니다. 자, 그럼 기대하시고 함께 들어보실까요? 진정난 몰랐네, 몽샘이 불러드립니다.
그토록 사랑하던 그 사람 잃어버리고 타오르는 내 마음만 흐느껴오네. 그토록 믿어왔던 그 사람 돌아설 줄이야. 예전에는 몰랐었네. 진정난 몰랐네. 누구인가 불어주는 휘파람 소리 행여나 찾아줄까, 그님이 아니올까, 기다리는 마음 허무해라. 그토록 믿어왔던 그 사람 돌아설 줄이야. 예전에는 몰랐었네. 진정난 몰랐네. 누구인가 불어주는 휘파람 소리 행여나 찾아줄까, 그님이 아니올까, 기다리는 마음 허무해라. 그토록 믿어왔던 그 사람 돌아설 줄이야. 예전에는 몰랐었네. 진정난 몰랐네.
멜로디스타반주기.
윈스타 반주기 보상 판매 기간입니다. 자, 그럼 몽샘피아노 훈민정음이란 영상교재를 20만원 주고 구입했잖아요. 근데 이걸 어떻게 사용하는고? 컴퓨터에 익숙한 젊은이들은 뭐 그냥 제품만 보면 설명이고 뭐고 필요 없습니다. 그런데 60이 넘은 저희 세대에는 그게 꼭 그렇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간단하게나마 영상 앞에 이해를 돕기 위해서 붙입니다. 여러분, 지금 노트북하고 교재가 보이죠? 노트북 우측에 외장하드라고 빨간 글씨가 보이지 않습니까? 네, 그게 바로 제가 피아노 올겐을 가르치는 동영상 강좌가 들어있는 외장하드랍니다. USB 큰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걸 꽂고 옆에 보이는 책자에 있는 페이지대로 영상 강좌를 볼 수 있는 것이에요. 내 PC에서 들어가 보면은 몽샘피아노 훈민정음이라는 것이 보여요. 거기에 제일 위에 것을 클릭하면은 책 페이지대로 나옵니다. 네, 노트북을 지금 보시는 것처럼 건반 앞에 놓고 영상 강좌를 보시면서 따라서 치면 됩니다. 여기 오셔서 레슨을 받는 분들도 바로 그렇게 배우고 있거든요. 자, 지금 보시는 사진이 제 사무실인데요. 이건 노트북이 아니라 일반 PC입니다. 데스크탑 컴퓨터요. 그래서 외장하드를 본체에 꼽았죠. 동그란 원 안에 있는 게 외장하드랍니다. 뭐 이동하시면서 사용하실 게 아니라면 구태여 노트북에다 꽂을 필요는 없겠죠. 노트북 화면보다 훨씬 크고 오히려 보기에 더 좋습니다. 왼쪽에 보이는 바다 영상은 반주기를 사용할 때 노래방 화면입니다. 필요에 따라서 그 노래방 영상을 악보로 바꿀 수 있습니다. 연주 중에 바꿔도 됩니다. 클릭하면은 영상이 나오고 클릭하면 악보가 나오고 그래요. 가끔은 반주기와 몽샘피아노 훈민정음을 같은 제품으로 오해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여러분, 그건 전혀 다른 제품입니다. 멜로디스타 반주기는 현재 수만 곡이 들어있는 제품이고요. 몽샘피아노 훈민정음은 그 반주기에 나오는 수만 곡을 피아노 또는 올겐으로 반주할 수 있는 그 반주법을 가르치는 영상이랍니다. 아니, 그럼 반주기도 같이 사란 말이냐? 아니요, 아니요. 그건 아닙니다. 반주기가 없어도 피아노 반주를 배우는 데는 아무 지장이 없습니다. 전자올겐도 마찬가지고요. 자, 그런데 이 몽샘피아노 훈민정음을 구입하시는 고객님들의 거의 대부분이 이미 반주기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서 그런 오해를 하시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반주기는 반주법을 다 배우신 후에 구입하셔도 된다는 뜻입니다. 반주기는 수백만 원을 호가하는 제품들도 있지만 여러분들은 저희가 현재 55만 원에 판매하는 멜로디스타 반주기 키락을 구입하시면 됩니다. 기계는 여러분의 노트북 또는 PC가 반주기가 되는 것이에요.
자, 그럼 그 수백만 원 하는 반주기와 저희 55만원짜리 키락으로 만든 반주기에 어떤 차이가 있느냐. 자동차를 치면 제네시스와 티코의 차이, 이렇게 생각하실 분이 있는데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멜로디스타 반주기를 구입해서 사용하시는 분들은 구입하고 나서 사용하시면서 느끼게 되는데요. 아이고, 이거 큰일 날 뻔했네. 이거 뭐 써보니까 멜로디스타가 오히려 더 좋구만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입니다. 믿거나 말거나 그렇습니다. 자, 그럼 반주기와 몽샘피아노 훈민정음이 어떻게 다른가를 이해하시는 데는 도움이 됐죠. 그런데 그걸 왜 사? 몽샘피아노 훈민정음 그냥 유튜브에 올린 걸로 그냥 배우면 되는 거 아닌가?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아, 물론 이미 건반을 상당히 다룰 줄 아시는 분들은 그럴 수도 있을 겁니다. 아, 이런 방법이 있었군. 이렇게 하면 되겠네. 그건 이미 일정 실력에 도달한 분들 얘기고요. 초보님들은 전혀 다르죠. 만약에 유튜브에 올린 것으로 다 배울 수 있다면 이게 말이 되겠습니까? 제가 봉사하는 사람이 아니라 본질적으로 장사꾼 아닙니까? 그래서 유튜브에 올린 영상과 판매하는 몽샘피아노 훈민정음은 완전히 다릅니다. 그렇다면은 판매하는 제품과 그걸 광고하는 유튜브는 완전히 달라야겠지요. 유튜브에 똑같이 올린다면 누가 그걸 사겠습니까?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저처럼 피아노 반주를 잘 하기 위해서 학원을 다니면서 배운다면 아마 엄청 큰 돈이 들 겁니다. 기간도 오래 걸리겠죠. 그런데 여러분이 구입하신 몽샘피아노 훈민정음 이거 얼마입니까? 네, 20만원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20만원으로 여러분은 학원에 왔다 갔다 하는 고생도 안 하시고 집에서 편히 배울 수 있으니 이게 얼마나 큰 횡재입니까? 아, 물론 연습은 본인이 열심히 하셔야겠죠. 그 연습까지도 제가 해드릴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러나 우리 나이에 연습조차도 즐겁고 재밌지 않으면 그걸 왜 합니까? 스트레스 받게. 그렇습니다. 재밌어야 합니다. 그렇잖아요. 우리가 이걸 배워서 대학에 갈 것도 아닌데 안 그런가요? 가뜩이나 우울한 시간을 활력을 찾아서 멋진 실버의 삶을 살자는 게 우리 목적 아닙니까? 그리고 한 발 더 나가서 더 나이 들면 피아노 치면서 치매 예방도 된다고 하니까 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저도 벌써 전에 지공거사가 되었습니다.
지하철을 공짜로 타는 노인을 지공거사라고 젊은 애들이 그런답니다. 뭐 지그들은 영원히 젊을 줄 알고 까부는 게지요. 아무튼 이 방법으로 여러분 피아노, 전자울개는 마찬가지예요. 도전해보세요. 여러분의 삶의 질이 확 달라질 것입니다. 갑자기 젊어지는 느낌이 오고 우리가 젊은 시절 또는 학창시절에 못해봤던 음악에 대한 열정이 불같이 일어나서 가슴이 둥당둥당 뛰는 설레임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 솔직히 노래는 좀 하지 않습니까? 아, 나도 한 노래 하는데 뭐 이런 분들 많지 않습니까? 네, 그걸로 충분합니다. 몽샘피아노 훈민정음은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난 악보를 볼 줄 모르는데 아이고 그딴 거 몰라도 됩니다. 저도 몰라요. 네, 여러분의 당찬 도전을 기대합니다.
밤을 취해서 지속된 밤 어둠이 대신 해줬어. 사랑도 혼자 하는 거지. 남들은 알 수 없었어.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멜로디스타와 윈스타 반주기 전국 총판매장을 운영하고 있는 몽샘입니다. 자, 여러분 윈스타와 윈스타 프로가 곧 단종될 예정입니다. 이에 윈스타에서 멜로디스타로 보상 판매를 진행하는 프로모션의 창구로서 몽블랑 저희 멜로디스타 전국 총판매장이 선택됐다는 통보를 받았습니다. 보상 판매라는 것은 동종회사끼리 이루어지는 것 아닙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본사 메타미디어에서는 멜로디스타 제작자분을 설득해서 일정 부분 협조를 얻어낸 것 같습니다. 어차피 윈스타 가지고 있는 분들이 업그레이드하면 멜로디스타로 갈 건데 거기서도 좀 협조를 해주는 것이 좋지 않겠습니까? 뭐 이런 식이었겠죠.
멜로디스타반주기 함께하는 이.